냉장고를 이쪽에 설치를 하기 위해서 이 집에서 포기한 부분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에드윈 에드윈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삼십 평형대 쓰리 bay 구조 아파트에 나와 있어요. 이 아파트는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저희 에드윈에서 어, 이번 현장 포함해서 한 다섯 개 정도를 공사를 했던 현장이었어요. 그래서 이 아파트의 구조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이 아파트의 문제점이 어떤 건지, 어떤 부분을 어떻게 더 체크를 해야 되는 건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현관부터 어떻게 구조를 변경을 했고 어떻게 인테리어를 했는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아파트를 한 네 개째 공사를 하면서 조금 답답했던 부분이 이 가장 큰 게 현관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이 현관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제안을 드렸냐면, 이쪽 부분 우측은 기존에 신발장이 있던 벽이었고, 이 전면은 그냥 벽으로 막, 막혀 있는 구조였어요. 다행히 비내력 벽이어서 철거가 가능한 벽이었고, 이 벽을 철거를 하면서 이쪽에 하부장을 구성을 해드렸어요. 저희가 이 현관에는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펜던트를 설치를 해드렸고요. 저희가 센서랑 같이 물려서 이 현관에 딱 진입을 했을 때는 이게 같이 켜지고 같이 꺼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가 하부는 기역자 형태로 전부 다, 다 떠 있는 형태로 제작을 해서 간접 조명을 넣어 드렸고요. 한쪽에는 거울 도어를 설치를 해서 좀 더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가 이 답답해 보이던 이 현관을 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넓게 보이게 할 수 있을까라고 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현관도 마침 육백에 육백 타일이었고 거실 마루도 육백에 육백짜리 형태였기 때문에 어, 이 타일 현관을 거실의 일부분까지 끌고 들어와서 현관이 조금 더 확장된 형태로 어, 이렇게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이 벽면의 마감은 전부 다 현관 쪽은 필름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일반 도배지로 했을 때는 내구성이 좀 약할 수 있는 부분을 필름으로 시공을 해서 어, 조금 더 실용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요. 거실 쪽으로 이어지는 벽도 저희가 필름으로 같이 시공을 해드렸어요. 사실 이 면을 필름으로 한 가장 큰 이유는 공용부와 이 주방 공간을 이 마감재로서 조금 더 분리를 해주고 싶었거든요. 거실 쪽은 저희가 전부 다 도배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 주방으로 이어지는 이 면들은 전부 다 필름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는 주방 구조가 굉장히 좀 특이했던 게 이 싱크대가 있는 곳이 이 저쪽 안쪽으로 숨어 들어가 있는 형태였거든요. 그래서 이 주방은 어떻게 구성을 해드렸냐면요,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을 놔드렸어요. 이 주방 안쪽에는 공간도 너무 협소하고 인덕션이 들어갔을 때 작업 공간도 마땅치 않기 때문에 이 바깥으로 빼드리는 것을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인덕션을 이쪽에 구성을 하면서 식탁은 거실로 이동을 하고 이쪽에 조그만한 어, 간이 식탁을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 식탁의 활용도는 뭐 아침에 뭐 간단하게 밥을 먹거나 장을 봤을 때도 이렇게 간단하게 좀 올려놓을 수 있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이 안쪽에 수납장은 이렇게 서랍 형태로 구성을 해서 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은 양념장을 이렇게 <laughs> 안쪽이 이제 기존의 주방으로 활용되던 공간인데요. 기존의 기역자 형태의 이제 주방이었어요. 그래서 이 기역자 형태의 주방을 저희가 이렇게 일자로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해드린 가장 큰 이유는 어, 사실 냉장고를 밖에다 두기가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이 냉장고는 키친핏 제품을 활용을 해서 냉장고를 이쪽 공간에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 이쪽에 설치를 하기 위해서 이 집에서 포기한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이 뒤쪽에는 샤시가 있었어요. 근데 이 샤시는 과감하게 막아버리면서 좀 포기를 했고, 대신에 좀 더 실용적인 주방의 공간을 쓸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어, 이 공간은 원래 확장을 하기 전에 주방 발코니 공간이었는데 이쪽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수도 배관도 있었고 배수 배관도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번 현장에서 이 수도랑 배수 배관은 이 주방 발코니 이 확장을 안 한 공간으로 빼드리면서 어, 이 공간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끔 저희가 수도랑 배수를 다시 빼드렸습니다. 사실 이 거실 공간은 전부 다 깔끔하게 화이트 톤의 도배지로 전부 다 마감을 해드렸고요. 이 거실 중앙에는 이렇게 우드의 포인트가 들어있는 실링팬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해서 이렇게 단내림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 단내림 위에 간접 조명을 넣으면서 이 실링팬 주변에 조명의 배치를 전혀 넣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고객분들께서 물어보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렇게 되면 집 어두운 거 아니냐, 어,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 간접 조명과 이 벽면에 비치는 이런 삼 인치 다운라이트를 통해서 이 집안의 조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 공간도 어, 기존에는 거실 발코니 공간이었는데 확장을 진행을 해드렸어요. 근데 확장을 하면서 옆쪽에 날개벽들이 철거가 되는 집이 있고 철거가 안 되는 집이 있는데, 이 집은 철거가 안 되는 집이었고, 자칫하면은 사실 그냥 툭 튀어나온 벽으로 보일 수 있는 부분을 저희가 이 집의 약간 포인트인 우드를 사용을 해서 이 기둥 자체가 뭔가 좀 이 집의 전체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디자인을 잡아드렸고요. 위아래가 긴 삼 인치 다운라이트를 활용을 해서 이쪽에 뭔가 소품이나 이런 오브제를 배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이쪽 벽도 내력벽으로 철거가 안 되는 벽이어서 이 공간이 자칫하면 죽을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키 큰 장을 좀 배치를 해드렸고요. 거실의 스위치는 르그랑 아테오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요. 일반적인 스위치는 좌우로 움직여야지 작동을 하지만 이번 현장의 스위치는 위아래 상하 타입을 사용을 했어요. 유럽형 스위치를 설치하려면 뭔가 가벽을 쳐야 된다든지 뭔가 유럽형 박스를 설치를 해야 된다든지 되게 불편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스위치는 국내에 있는 일반 박스에도 다 설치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희 현장은 이런 스위치까지 신경을 써서 유럽형의 느낌이 나는 스위치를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제일 또 중요한 게 이쪽은 이제 거실 쪽만 제어할 수 있는 스위치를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은 이제 주방 쪽만 제어할 수 있는 스위치로 스위치 자체를 아예 분리를 시켜 드렸어요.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요즘에 작은 평수들도 스위치 막 육구, 칠구 이렇게 하나로 통으로 다는 경우들이 있는데 거실과 주방을 한 개의 스위치로 다 썼을 때 기본 한 육구, 오구 이상 되면 정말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제가 저희 집도 이 공간에 슬라이딩 도어를 단 가장 큰 이유는 기존에는 이쪽 공간에 도어가 없고 뭔가 이렇게 복도로 연결된 형태였어요. 그래서 이 복도를 들어와서 이 우측에 문이 있고 이 좌측엔 좌측 방을 갈 수 있는 문이 있었거든요. 어, 이쪽은 어, 잠을 자는 안방 공간이고 이쪽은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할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어, 도어를 없애면서 뭔가 이쪽에 공용부랑 차단이 되는 슬라이딩 도어를 하나 설치를 해 드렸거든요. 그래서 자칫하면 또 이쪽도 죽을 수 있는 공간을 뭔가 선반으로 구성을 해서 이쪽은 외출할 때 쓸 수 있는 뭔가 향수나 뭔가 뭐 액세서리, 뭐 간단한 소지품들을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여기 만들어 드렸거든요. 어, 안방을 들어오면 이쪽에 침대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어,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을 같이 동시에 설치를 해드렸어요. 이 시스템 에어컨 단내림을 하면서 위에 간접 조명을 넣어 드렸고, 전체적인 조명의 개수가 현저히 다른 집에 비해 적을, 적어요. 사실 안방은 정말 엄청 밝을 필요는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설치되어 있는 조도도 전혀 어두운 조도도 아니기도 하고, 이 안방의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깔끔한 느낌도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다운라이트는 이 장 쪽이랑 이런 벽 쪽으로 어, 불빛을 비출 수 있게끔 이렇게 해드리면서 가운데는 저희가 비워드렸습니다. 안방 발코니 공간도 저희가 이렇게 과감하게 확장을 해드렸어요. 이 확장하는 공간만큼 저희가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 벽면을 쭉 이 벽면을 전부 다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구성을 해서 좀 일체감 있게 좀 깔끔하게 어, 가구의 배치도 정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어, 이 안방 화장실은 어, 이 벽면이 도배 마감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타일은 이게 가성비 있게 삼백에 육백짜리 타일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근데 보시면 삼백에 육백이지만 뭔가 신축 아파트의 삼백에 육백이랑은 좀 다른 디자인의 타일이에요. 이렇게 삼백에 육백도 디자인적으로 좀 신경을 쓰면 깔끔하고 아기자기한 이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젠다이 윗공간은 이렇게 모자이크 타일로 시공을 하면서 조금 아기자기한 느낌을 연출을 해드렸고요. 다 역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어, 이쪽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도어가 있는 자리였는데 이 도어를 철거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픈 프레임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지금 고객님께서 제가 수납 공간을 너무 <laughs> 많이 만들어, 만들어 드려서 그런지 아까 보여드렸던 안방 붙박이장에 모든 옷들이 다 들어가셨대요. 이 안방에서 눈을 떴을 때 안방 화장실에서 간단하게 세수하고 양치하고 드레스룸에 와서 옷을 갈아입고 문을 열고 나갔을 때 이런 공용부가 시작되는 이런 느낌들을 좀 만들어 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은 어, 공용 화장실인데요. 공용 화장실 벽면 타일은 전부 다 육백에 육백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저는 이 상부의 간접 조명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 보통 에스엠씨 천정을 설치를 하면 설치를 못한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신데, 저희는 이렇게 유광의 에스엠씨 천정을 설치를 하면서 이렇게 간접 조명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 상부장은 저희가 플랩장을 설치를 해드렸는데요. 플랩장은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미니멀하고 깔끔하고 이쁘지만 이 높이를 키울 경우에 이 위에 올라갔을 때 이 닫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이 문이 위에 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플랩장은 보통 이렇게 슬라이드장보다 좀 작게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화장실 젠다이는 욕조 끝까지 전부 다 시공을 해서 이 위에 어떤 거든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게 다 만들어 드렸고요. 또 중요한 부분이 이 실리콘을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저희가 이 타일이랑 최대한 비슷한 실리콘을 이 아덱스라는 회사의 제품을 사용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 줄눈도 아덱스 제품의 줄눈이고 이 실리콘도 아덱스 제품의 줄, 실리콘을 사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끝쪽은 전부 다 졸리컷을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번 현장의 바닥재는 저희가 구정마루의 마뷸러스 젠 제품을 설치를 했는데요. 어, 이게 사실 강마루지만 뭔가 이렇게 딱 봤을 때 타일처럼 보여요. 조금 가성비 있게 어, 현장을 좀 디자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마뷸러스 젠 제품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답답했던 현관을 확장을 해서 이 공간을 조금 더 넓은 디자인으로 만들어 드렸고, 거실과 주방은 이런 색감으로서 뭔가 조금 분리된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답답할 수 있는 냉장고 공간도 창문을 막으면서 주방 한쪽에 뭔가 수납할, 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드렸고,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를 시공을 하면서 뭔가 조금 실용적인 주방의 형태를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구십사 년도에 준공된 아파트이다 보니까 어 사실 보일러 배관은 엑셀 배관으로 되어 있는데 이 수도 배관이 전부 다 메타폴이라는 자재로 되어 있었어요. 메타폴로 된 수도 배관은 어 누수의 위험이 굉장히 좀 많은 자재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수도 배관도 저쪽 현관 쪽에 있는 계량기에서부터 각 화장실, 주방, 베란다, 뭐 세탁기 이런 부분들까지 수도 배관을 피비 배관으로 저희가 전부 다 새 걸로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현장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고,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쪽에 지금 방문을 현재는 없앴는데 추후에 방문을 사용하려면 뭐 방법이 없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슬라이딩 도어를 달 수 있게 보강을 다 넣어 드렸고요. 그래서 나중에 추후에도 슬라이딩 도어를 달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